이번 시간에는 A augment 코드를 배워보고요. 지금까지 배웠던 augment 코드를 전체적으로 짧게 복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A augment 코드는 A 코드를 분석을 해야죠. A 코드는 라, 도샵, 미로 이루어진 triad 코드, 메이저 코드고요. 도수로 말씀드릴게요. 오 도, 그 다음에 일 도인 라죠. 다시 오 도, 그 다음에 일 도, 삼 도, 오 도 이렇게 이루어졌죠. 우리가 이제 augment 코드는 오 도를 반음을 올려야 되죠. 그래서 자, 찾을 수 있는 게 이거죠, 이거. 자, 사 번 줄이 근음이기 때문에 근음을 안 건들고 그 나머지 코드 중에 자, 이 오 도음을 샵을 하면은 이 새끼손가락으로 보통 A 코드를 이렇게 잡기 때문에 A augment 코드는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해도. 자, 이렇게 옮겨야 되죠. 이렇게 잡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잡든지, 그죠? 전체적으로. 자, 자, 개방현까지 A augment 코드도 자, 개방현까지 치셔도 되는데요. 제가 이 코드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일 도 오 도인데 자, 오 도에서 원래로 하면은 자, 샵 오 도가 돼야 된다. 하지만 우리는 어, 중요한 게 이 코드에서는 이 번 줄, 이 오 도 샵이 있기 때문에 괜찮다. 자, 이렇게 쳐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자, 방금 배운 A augment 코드도 같은 거예요, 사실은. 자, 오 도가 육 번 줄, 일 번 줄이 있기 때문에 자, 이거를 정확히 치시려면은 이렇게 육 번 줄, 일 번 줄 뮤트를 해주셔야 되죠. 그죠? 이게 정확한 화성학적인 A augment 코드죠. 자, 그 부분 이해해 주시고, 하지만 우리는 자, 중요한 거는 이 음이기 때문에 이렇게 쳐도 괜찮다라는 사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자, A augment 코드 배웠고요. 어, 처음부터 한번 잠깐 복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C 코드, C 마이너, 그 다음에 C augment, 자, 배웠죠? 자, D 코드, D 마이너, 자, D augment, 자, 아니면 이렇게도 잡을 수 있다 그랬죠? 자, 자, E 코드, E 마이너, 자, E augment 방금 말씀드렸고요. 자, F, F 마이너, 그 다음에 F augment, 자, 말씀드렸고요. 자, 자, 두 칸 이동하면 G augment, G augment, 자, 약식으로 이렇게도 잡을 수 있다.
자, F, F augment도 마찬가지예요. 대신 사 번 줄부터 쳐야죠. G augment. 근데 여기서 사 번 줄을 안 치고 이렇게도 쳐도 된다. 자, 이게 더 낫다 라고 말씀드렸죠. 그 다음에 조금 더, 어, 저 어려운 부분인데, G augment는 육 번 줄일 때는 G augment지만은 사 번 줄로 오게 되면은 이게 이름이 달라진다. 어, C minor major seven 코드가 된다. 자, 그 부분은 제가 차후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더 부가적으로, 어, 이 triad 코드가 있는데요. 자, 이렇게 삼 화음을 치면은, 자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G augment 코드도 되고요. 오 번 줄 근음이라고 생각을 하고 치셨다면은, 자, 이거는 C minor major seven도 될 수도 있습니다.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. 왜냐하면 구성음이 세 음이 있기 때문에. 그리고 하나 더, 우리 D augment 코드에서 이렇게 D샵 아니면 E에서 E 플랫, 자, 요것도 augment. 그래서 이 모양 하나가 이름이 세 개가 돼버리는 거죠. 사실 이 triad 코드가. 자, 이런 복잡한 코드가 있지만은, 어, 우리는, 어, 더 augment 코드를 활용하는 거에 대해서, 어, 다 끝나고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